창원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갈 창원 아트리움시티가 찾아옵니다. 쇼핑, 문화, 웨딩, 컨벤션, 그리고 비즈니스를 위한 업무 시설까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과 문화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할 창원 아트리움시티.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모형도를 보면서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창원 아트리움시티는 창원시 팔용동 40-13번지 외 1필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3층부터 지상 8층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판매시설, 운동시설, 업무시설, 문화 및 집회시설을 용도로 하고 있습니다. 창원 융복합 집적지인 창원 스마트허브파크의 잠재된 가치를 창원 아트리움시티가 실현시키겠습니다. 이제 창원 아트리움시티의 우수한 입지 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사화공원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으로 롯데캐슬 포레스트와 파크골프장, 숲속 놀이터, 순환 산책로 등이 들어서 조화를 이루면 창원 아트리움시티와의 시너지 효과가 고조돼 최고의 상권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글로벌 기업들이 뿌리내린 창원은 산업경제의 메카이며 부산 진해 경제자유구역과 가덕신공항 건설 사업까지 진행되면 완벽한 핵심 클러스터가 실현됩니다. 창원 아트리움시티는 광역교통망인 부전, 마산, 복선전철, 도로 위 지하철인 SBRT 구축 사업이 완성되면 흠잡을 데 없는 도시 인프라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창원대로와 남해고속도로, 마창대교, KTX 창원역 등 교통환경은 입지적인 위치에서도 독보적입니다. 주위 대규모 주거지역과 SM타운, 홈플러스, 창원 종합버스터미널 등이 인근에 있어 유동인구가 풍부해 입지 환경이 우수합니다. 창원 아트리움시티는 독보적인 단지 설계와 커뮤니티 구성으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상 1층에서 지상 3층까지 이어지는 오픈형으로 돼 있으며 밖으로는 직사각형 대로를 연결하는 로드몰과 안으로는 현대적인 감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접근성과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창원 아트리움시티는 지하 3층부터 지상 8층의 규모로 돼 있습니다. 지하 3층부터 지하 1층은 주차 공간으로 법정 주차 공간 372대에 약 1.6배인 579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지상 1층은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젊은 층의 트렌드와 니즈를 반영한 공간과 판매시설까지 어우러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동 편의를 위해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됩니다. 2층은 혼수 예물, 스튜디오, 여행사 등 예식과 관련된 업종이 구성될 예정입니다.
3층은 운동시설로 초대형 골프존과 피트니스 등으로 체력 증진과 건강관리에 집중합니다. 4층부터 5층은 업무시설입니다. 창원 국가산업단지 및 창원 스마트허브파크의 명성을 한층 더 높여줄 기업들의 업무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6층은 뷔페, 7, 8층은 예식장으로 이뤄집니다. 신랑 신부님들의 첫 여정이 될 예식장은 고급스런 인테리어로 가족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옥상 정원은 창원 아트리움시티를 내방하고 이용하는 모든 분들의 쉼과 휴식이 공존하는 편안하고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이 모든 시설이 하나가 돼 최고의 명품 상업시설로 행복한 시간을 창원 아트리움시티에서 누리실 수 있습니다. 창원 아트리움시티는 만남과 소통, 쇼핑, 업무 및 문화예술 중심의 플랫폼이 되고 개방감이 뛰어난 사면 스트리트형 상업시설로 넘치는 수요와 그 위상을 입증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 창원 아트리움시티입니다.